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연을 들어주는 여자 사연녀 김사연입니다. 예, 이번 사연은 결혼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의 사연입니다. 함께 읽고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연녀 김사연 채널 초창기 때부터 구독해서 보고 있는 팬이시래요. 감사해요. 저는 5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해 보이는 가정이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결혼은 축복이라는 것으로 명시되어 있지만 결혼은 저와 먼 얘기라고 생각했고 예전에 연애에 대한 상처로 인해서 저는 결혼을 안 하고 독신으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러셨군요. 이 형제도 처음엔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공통분모가 많은 동료이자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이 형제와 친구 이상의 감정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 이 형제가 고백을 했지만 저는 너무 두려워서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현재는 단순 연애가 아닌 결혼까지 생각하는 진지한 관계로 만나고 싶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서로 확신을 갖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이런 시간이 필요하긴 하죠. 저희는 웨이팅 시간을 가지며 각자 말씀으로 확신을 받았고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하지만 교제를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부모님은 일단 형제 가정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헤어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헤어지는 날짜도 지정해 주셨어요. 좀 과하시네요. 뿐만 아니라 집을 나가라고 하시고 입에 담을 수 없는 폭언도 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제가 이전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안 믿는 집안에 시집가더라도 기꺼이 전도하겠다고, 그런 신앙생활 하겠다고 서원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솔직히 서원 기도한 내용이 생각났을 때 너무나 놀랍고 두려웠지만 믿음으로 나가길 결심했습니다. 저는 서원한 것을 꼭 지키고 싶은데 이게 정말 잘못된 건가요? 제가 잘못된 서원 기도를 한 걸까요? 부모님의 의견에 순종하는 게 과연 정답인가요? 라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많이 힘드셨겠어요. 어렵게 결혼을 하기로 또 말씀만 해서 확신을 가지셨는데 부모님이 또 이렇게 반대를 하다 보니까 고민이 되셨겠어요. 이 마음이 저도 좀 이해가 됩니다. 좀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연애 상처가 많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애하시고 결혼하기로 또 믿음으로 결심하셨잖아요.
결혼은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형제와 참 좋은 게 뭐냐면 공통분모가 많으세요. 그리고 이야기가 잘 통하시고요. 그리고 그냥 감정적으로 결정하신 게 아니라 서로 기도하시고 말씀 간의 확신을 얻으셨잖아요. 저는 사실 이 서운한 것보다도 두 분이 지금까지 기도하고 말씀으로 확신해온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도 하셨고요. 말씀 확신도 가지셨으면요. 그리고 이 형제와 공통분모도 많고 소통이 잘 되시잖아요. 결혼하셔도 됩니다. 부모님들은 사실 그렇게 걱정이 되셔서 반대하실 수는 있어요. 일단은 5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다 보니까 안 믿는 집안에 이렇게 딸을 시집 보낸다는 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냥 걱정되고 좀 불안하고 그러실 수는 있어요. 그 마음은 우리가 공감해 드리자고요. 그러나 어쨌든 결혼은 이제 부모로부터 떠나서 독립을 해야 되는 과정인데 이 과정에서 부모님이 좀 지나친 간섭을 하세요. 헤어지는 날짜도 정하시고 집을 나가라고 하고 폭언까지 하신 건 아무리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좀 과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님께는 경계선을 찍 그으세요. 그리고 이 형제와 독립해서 결혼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독립에는 이제 여러 가지 독립이 있는데 부모를 잘 떠나셔야 돼요. 정서적으로 잘 독립하세요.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또 함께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지지해 주신 거는 감사하지만 이제는 결혼은 한 성인으로서 자기가 결정하고 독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 정서로부터 좀 이렇게 떠나시고요. 또 하나는 영적으로부터 독립을 하셔야 됩니다. 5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왔지만 그냥 이것은 하나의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모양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고 또 결혼한 형제가 신앙도 있고 이거면 된 거예요. 물론 그 형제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고 믿는 집안이면 더 좋지만 그러지 않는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요? 이 형제가 믿음이 있고 또 신실한데 결혼은 둘이 하는 거예요. 부모님끼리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부모님 선 찍찍 두 분 다 이렇게 그으시고 믿음으로 결혼하시라고 저는 그렇게 좀 격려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이렇게 폭언을 하신 건 아마 좀 기분 나쁘시고 화나서 이렇게 하셨지만 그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부모님께 이렇게 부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셔서 내 마음에 너무 힘들었다, 너무 상처받았다라고 부모님께 이야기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성숙한 부모시라면 저는 사과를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집을 나가라고 하셨잖아요. 예, 집을 나오세요. 그냥 몸이 나오라는 게 아니라 독립의 의미에서 이제 부모님의 간섭과 조정 받지 마시고 건강하게 본인이 결정하고 본인이 선택해서 이 형제와 결혼하시기를 좀 그렇게 축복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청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이렇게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라 이 말씀 앞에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다 해야 될까요? 뭐 그 요구를 다 들어드려야 될까요? 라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요, 아무리 부모님이랄지라도요, 완벽하지 않고요, 또 때로는 비상식적인 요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런 것까지 우리는 순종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상식적인 선 안에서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지만 그렇지 않은 것에 있어서는 여러분 따르지 않으셔도 되고요. 일단 부모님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결혼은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권위가 있는 하나님 말씀 앞에 부모님을 건강하게 떠나서 둘이 하나가 되는 이 결혼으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결혼하시기를 이 사연녀 김사연이 응원하고 지지하고 격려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정말 더 어려우면요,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두 분 만나드리고 이 결혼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사실 최근에도 사실 부모님이 너무 반대하셔서 결혼을 포기하려고 했던 한 커플을 이렇게 상담해주고 만나주고 또 격려해서 결혼 잘했어요. 그리고 둘이 잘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청년들한테 또 결혼을 고민하는 분들한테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결혼은요, 부모를 떠나셔야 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부모님이 아니라 이제는 나와 결혼할 그 배우자가 우선이 돼야 되고요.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또 가능하면 경제적으로도 잘 독립해서 둘이 하나가 되는 이 결혼, 우리 청년들과 커플들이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미 결혼하신 분들 중에 우리는 아직도 부모를 못 떠난 것 같아. 정서적으로 너무 의존돼 있고 막 부모님 시키는 대로 막 이렇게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정신 차리시고요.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부모님을 좀 건강하게 떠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떠나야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약속입니다. 꼭 하나로 되는 결혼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연애나 결혼이나 또 가정생활에 고민이 되고 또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그런 사연들이 있다면 사연녀 김사연에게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면 자주자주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고 또 이렇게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연애 하시고요. 또 결혼까지 잘 가시기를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사연녀 김사연이었습니다.